근데 각 권역의 프라임급 빌딩들의 임대료 인상률을 전년과 비교해서 보면 최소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그리고 많게는 팔십 퍼센트 이상까지도 인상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시장은 앞으로 굉장히 좀 주목해야 될 만한 시장이라고 보여지고요. 강남의 같은 그레이드 빌딩에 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임대가까지 쫓아와 있는 상황입니다.
네, 최근 부동산 시장 경기가 작년부터 해서 아직까지 개선이 좀 많이 되질 않고 계속 침체된 상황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런 가운데 아주 핫한 시장이 있습니다. 바로 오피스 시장의 이제 임대차 거래 시장인데요. 반면 뭐 매매 시장은 아직까지 뭐 많이 확 이제 좋아졌다, 뭐 회복했다라고 보이긴 어렵지만 임대차 시장은 진짜 서울에는 공실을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로 이 오피스 시장이 활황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쿠시먼 앤드 웨이크필드의 최용준 본부장님 모시고 이 서울 오피스 시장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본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네, 네, 오피스 임대차 시장, 이 공실이 사실 세계적으로 영국이나 미국, 뭐 이제 샌프란시스코, 뉴욕 뭐 이런 데서 좀비 빌딩이라고 외국 언론에서 표현할 정도로 공실이 많고 쏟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한국은 좀 다른 것 같아요. 좀 보시기에 좀 어떤가요? 좀 체감하시기에.
어, 우선 그 뭐 수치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상업용 오피스 지역이 크게 세 개의 권역이 있는데요. 광화문 을지로, 그리고 여의도, 그리고 강남, 이렇게 세 개 권역으로 봤을 때 이 세 개 메이저 권역의 현재 평균 공실률이 약 이 점 육 퍼센트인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자연 공실률을 한 오 퍼센트 정도로 봤을 때 자연 공실률 미만으로 떨어져 있는 거의 뭐 극도의 임대인 시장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러한 이제 상황들이 조금 발현이 되기 시작한 게 아이러니하게도 코로나 기간부터 이 공실이 가파르게 떨어지면서 임대가가 가파르게 또 올라가는 형태의 시장이 이제 만들어졌는데요. 그 배경으로는 저희가 이제 크게 한 네 가지 팩터를 보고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일단 공급이 가장 적었었던 게 좀 컸고요. 그게 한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 년 사이인데요. 요 기간 동안 공급 절벽이 일어나면서부터 그 효과가 지금부터 나타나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근데 이 공급이 없는 시점에 수요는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갔었습니다. 그 배경으로는 이 코로나 기간 때 대부분의 소비 형태가 오, 이 오프라인 형태에서 온라인 형태로 대체가 됐고요. 그러면서 스타트업이나 아이티 기업들, 그리고 아이티 인프라 기업들이 강남에서 대규모 공실이 있던 것들을 가져가게 되면서 시장 전반의 공실률이 굉장히 많이 떨어지게 되는 상황이 됐었었죠. 그래서 일단 공급에 대한, 어, 제한, 그리고 또 하나는 기업들이 최근에 기업들은 임직원들의 어떤 편의 공간을 굉장히 많이 제공을 합니다. 한 십 년 전과 비교를 해봐도, 어, 같은 인원의 같은 규모의 회사가 필요로 하는 면적이 약 한 십 퍼센트 정도가 더 올라갔거든요. 공용 면적의 경우에는 한 십육 퍼센트에서 이십삼 퍼센트까지도 차지하게 됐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어, 기업들이 기존보다 필요로 하는 면적들이 더 늘어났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저희가 이 재택근무의 형태가 완전히 이제 대면근무 형태로 바뀌면서 외국계 같은 경우에는 비용을 절감하기 위해서 재택근무를 여전히 일주일에 삼, 사 회 정도 하고 있거든요. 그런 반면에 국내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영 점 사 회 정도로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 대면 근무 형태로 복귀가 된 상태라 계속 확장을 하고 있는 국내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어, 계속해서 면적을 필요로 하는 상황이라서 전반적인 공실률 하락에 좀 영향을 준 상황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지디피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코로나 기간 때도 계속해서 국내 지디피는 성장을 해왔거든요. 이제 그런 차원에서 봤을 때는 여전히 한국 시장의 임대 시장은 이 수요가 공급보다 훨씬 더 높은 수준에 이르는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답변 듣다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그 해외 기업 같은 경우에 이제 비용 절감 차원에서 재택근무를 일주일에 한 삼, 사 회 정도 이제 하고 있다 얘기를 하셨는데, 뭐 평균적으로. 근데 국내 기업도 사실 현재 경기 여건이라든지 이런 게 썩 좋은 상황만 아니잖아요, 현재.
네. 네.
그런데 국내 기업에서는 좀 이렇게 재택근무를 권장하는 게 좀 많이 없었다고 봐야 돼요.
예, 그러니까 사실 그 외국계 기업 같은 경우에는 아예 본사에서부터 지침이 내려옵니다. 네, 뭐 아까 앞서서도 말씀하셨지만 미국의 이제 주요 미국계 본사들이 있는 다국적 기업들의 본사가 있는 주요 비즈니스 디스트릭이 공실률이 뭐 작게는 일, 이십 퍼센트, 많게는 삼, 사십 퍼센트 이상씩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이거는 일단 재택근무로 모든 회사의 운영 그 방침 자체를 다 바꾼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기업들이 재계약 시점이 됐을 때 본사 기능을 아예 없애거나 면적을 현저하게 줄이거나 그러면서 이제 완전히 재택으로 돌릴 수 있는 그 근무 형태를 어떤 시설적인 부분까지 다 지원을 하는 형태거든요. 근데 국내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로 인해서 어떤 감염이 확산되지 않는 차원에서의 재택근무였었지 업무 방식 자체가 완전히 재택으로 가자라는 기조는 아니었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포스트 코로나 이후에는 결국 대면 근무로 돌아와야 되는 업무 방식이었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지금 다 이제 복귀를 해서 그렇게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국내 기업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이 문화적인 요소도 좀 무시할 수가 없는 게 매니저가 나와서 대면 근무 업무를 하고 있는데 부하 직원이 재택근무를 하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이제 문화적으로 조금 받아들이기가 좀 어려운 부분도 있어요, 사실.
예, 예.
그렇다 보니까 그게 특히 대기업 같은 경우에는 어, 그런 부분들이 훨씬 더 조기에 빠르게 이제 대면 근무 형태로 많이, 예, 바뀌었고요.
보다 수직적인 조직 문화 약간.
그렇죠.
예.
네, 그런 영향이 확실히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앞서 이제 삼 대 업무지구 공실률이 이 퍼센트대에 불과한다고 말씀 주셨는데, 그렇다면 수치상으로 지난해 이 삼 대 업무지구 오피스 임대료가 재작년이랑 비교를 해봤을 때 뭐 얼마나 오른 정도로 봐야 될까요?
네, 네. 근데 각 권역의 프라임급 빌딩들의 임대료 인상률을 전년과 비교해서 보면 최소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그리고 많게는 팔십 퍼센트 이상까지도 인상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저희가 말하는 인상률이 그 전년 대비해서 바로 올라갔다는 게 아니라 보통 임대차 계약 기간이 오 년이거든요.
아, 그죠, 그죠.
그러면 오 년 전에 계약한 금액 대비 재계약 시점의 금액이 그 정도 올라갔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러니까, 어, 만료 직전 해, 그게 만약에 이십이 년이었는데 신규로 재계약을 한 게 이십삼 년이었다. 그러면 그때 인상된 폭이 삼십에서 많게는 팔십 퍼센트 정도였다라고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 정도 인상률은 과거랑 비교했을 때 어느 정도라고 봐야 돼요? 엄청나게 높은 수치 같아요.
사실 그, 그렇죠. 뭐 전례를 찾아보기 없는 수준의 인상률이고요.
아, 그 정도로 봐야 돼요? 그 삼 대 업무지구 중에서 가장 많이 오른 곳은 어디라고 봐야 돼요?
강남 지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강남, 예, 강남, 여의도, 광화문 중에
네, 맞습니다. 한 십 년 전만 해도 어, 씨비디가 가장 임대료가 높았고 그 다음이 강남, 여의도 순이었었는데 이번 코로나 기간 때 강남이 삼 개 권역에서 가장 평균 임대료가 높은 상황으로 이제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이유가 있을까요?
그만큼 그 앞서 말씀드렸었던 이 스타트업이라든지 아이티를 기반으로 한 기업들의 이 사무실이 강남권에 가장 많이 모여 있고요. 개발자들이나 이런 어떤 그 삶의 생활권 자체가 분당, 판교 그리고 강남권에 많이 맞춰져 있다 보니까 그런 류의 기업들이 사세 확장도 컸고 인력을 recruiting 차원에서도 강남을 벗어나기가 조금 어려운 구조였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강남의 공실이 나오면 아무리 높은 가격이라도 우선적으로 가져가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 가장 활발했고요. 그리고 프라임급 기준으로 봤을 때도 뭐 파르나스 타워나 센터필드 같은 경우에는 마켓에서 전에 나오지 않던 수준의 임대 마케팅 가격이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에 오피스 시장에서 또 핫한 지역 중 하나가 성수동이잖아요. 성수동이라고 하면은 이제 서울숲 주변으로 해서 초고가 단지들도 많이 생겼고, 요즘에 뭐 상권 시장, 상업 시장에서는 이제 핫플들도 많이 생기면서 젊은 이제 고소득자라든지 젊은 친구들이 가장 관심을 받는 지역 중 하나인데, 오피스도 성수역 일대로 해가지고 좀 많이 생기고 있더라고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성수동은 요즘에 좀 어떻게 봐야 돼요? 시장 분석을 오피스를.
어, 성수동은 일단 그 강남의 이 낙수 효과를 가장 많이 보고 있는 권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직선거리로 이 코어 지비디, 그러니까 강남 권역에서 성수까지가 사 킬로미터가 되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recruiting 차원에서도 강남에 있는 개발자들, 이제 젊은 그 노동 인구들이 유입되기에 아주 물리적으로 가까운 권역에 있고요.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굉장히 이제 고가의 주택들, 그리고 특히 럭셔리 브랜드들이 많이 진출을 하고 또 hot place들도 많이 생기면서 이 젊은 세대들이 일뿐만 아니라 이제 업무 외 시간에 즐길 수 있는 거리들이 많이 생겨져 있는 그런 이제 구역이 됐죠. 그런데 이제 지금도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이 메이저 삼 개 권역에서 볼 수 있는 형태의 오피스는 굉장히 제한적입니다. 대부분이 이제 지산이라고 하는 옛날에 뭐 공장, 아파트형 공장 뭐 이런 것들이 주를 이루고 있었는데, 최근 들어서 이 기관 투자자들이 이쪽에 굉장히 많은 개발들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앞으로 한 삼 년 내에 한 사만에서 오만 평 정도 신규 공급이 있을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 그 뒷단으로는 이제 더 많은 순차적인 개발이 예정이 돼 있어서 성수시장은 앞으로 굉장히 좀 주목해야 될 만한 시장이라고 보여지고요. 강남의 같은 그레이드 빌딩에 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의 임대가까지 쫓아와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러니까 앞으로도 성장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시장이죠.
그럼 공급도 예정된 공급이 아까 말씀드린 좀 어느 정도 좀 나오는 거네요, 오피스.
네, 네. 뭐 이마트 사옥을 이번에 매각해서 크래프톤이 지금 캠퍼스로 개발을 하고 있고, 크래프톤은 지금도 그 암암리에 인근에 계속해서 확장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신규 개발뿐만 아니라 약간 유니콘급까지는 아니지만 이 시리즈 한 C에서 D까지 어느 정도 투자를 받은 그 중견 스타트업들이 강남에서는 가질 수 없는 중소형 빌딩의 자사 사옥 같은 느낌의 빌딩들을 임대로 들어가고자 하는 움직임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규모는 작지만 사옥 느낌으로 쓸 수 있는 스타트형들이 선호하는 중소형 물건들의 임대가도 굉장히 많이 같이 올라가고 있죠.
그리고 성수동 외에 또 마곡 또 오피스 시장에서 주목할 지역으로 좀 꼽아주셨는데 네.
네.
마곡은 좀 어떤 점을 보면 좋을까요?
저희가 이 마곡 시장이 기존 상황 같은 한 삼 년에서 사 년 전만 되더라도 이 정도 대규모 개발을 생각하기가 조금 어려운 시장이었습니다. 그만큼 이제 중심권역에서 이 거리가 많이 떨어져 있기도 하고, 그리고 그쪽까지 어떤 수요가 넘어가는데 이 물리적인 거리를 좀 극복하기 어렵지 않겠느냐, 이런 시선이 있었었거든요. 근데 지금의 이 시장 상황이 삼 개 권역뿐만 아니라 이 삼 개 메이저 권역의 서브권역이라고 하는 영등포, 문래, 실, 신림, 그리고 상암, 강동, 구로하고 가산 디지털 이쪽까지도 지금 거의 다 포화 상태고 임대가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유일하게 서울 시내에서 대규모 공급이 있는 사이트가 마곡이고요. 최소 이십만 평에서 약 삼십만 평까지도 이제 개발 계획이 확정돼 있는 사이트다 보니까 앞으로 삼 년 동안 이제 대규모 공급이 없는 메이저 시장의 상황을 고려해 봤을 때 올해 공급되는 이 마곡 시장은 상당히 이제 저희 입장으로서도 이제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지역이고요. 어, 아무래도 전반적으로 너무나도 가파르게 올라가 있는 이 임대가를 극복하기 좀 어려운 기업들이 고려하기에 아주 경쟁력 있는 가격을 또 제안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마곡 시장은 조금 더 눈여겨볼 만한 시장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좀 저희 구독자나 시청자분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네. 네, 저희 쿠시먼 앤 웨이크필드는 이제 백 년이 조금 넘은 시카고에 본사를 두고 있는 미국의 부동산 컨설팅 회사입니다. 한국에 진출한 지는 이십 년이 조금 넘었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기업들을 대상으로 한, 그리고 기관을 대상으로 한 형태의 자문을 많이 하다 보니까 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형태의 어떤 부동산적인 고민들을 저희가 다양한 형태의 솔루션을 제공해서 저희의 서비스로 어떤 필요하신 부분들을 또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매입이든 임차든 뭐 개발 컨설팅이든 뭐 리테일 관련된 내용, 뭐 다양한 어떤 거든지 저희가 이제 할 수 있는 충분한 인력과 서비스 라인을 가지고 있어서 기업 부동산과 관련된 필요한 자문이 필요하시다면 저희에게 연락 주시면 저희가 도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긴 시간 동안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